즐길 거리가 올해 많다고 들었어요. 세 번째 생일인데.
네, 지난해까지는 이 강릉항 일대에서만 축제를 즐길 수 있었다면 올해는 강릉항 외에도 인형관, 관아, 문화예술관 등 다섯 군데의 장소에서 다양한 체험을 즐길 수 있게 됐는데요. 정신없이 구경을 하고 있던 제 눈에 띈 하나의 현수막, 궁금증에 다가가 보니 아이들이 귀여운 캐릭터를 만들고 있더라고요.
뭘로 만든 거예요? 초콜릿으로 만든 건가?
아니요, 커피 내리고 남은 찌꺼기로 만드는 거예요.
커피 찌꺼기로 만들었다고요?
예.
허, 여러분, 이게 커피 찌꺼기인데요. 저는 이거 버리는 건 줄만 알았거든요. 근데 얘가 이렇게 귀여운 인형으로도 변한다는 걸 처음 알았어요.
오.
네, 여기서 만들어 볼 수 있다고 하니까 저도 한번 체험해 보도록 할게요.
환경을 지키는 일에 저 오유진이 빠질 수 없겠죠. 네, 그동안 커피를 마시는 것만 좋아했지 이 찌꺼기를 재활용할 생각은 전혀 못했거든요. 그런데 이렇게 귀여운 소품으로 만들어 실내 곳곳에 놔두면 탁월한 탈취 효과가 있다고 하니까 여러분도 꼭 한번 도전해보세요.
저희 집 옷장 속에 넣고 싶네요.
어, 어, 귀여워라.
자, 여러분 저희 다 만들었습니다. 네, 친구요. 근데 누가 더 잘 만든 것 같아요?
이번에 얘는 내가 이겼다는 할 수 무슨 뭐?
너무 열심히 넣었구나.
무승부!
하겠습니다.
무승부 클린실 썼네요.
<laughs> 아유, 귀여워라.
괜찮은데요? 커피 찌꺼기로 저렇게.
오, 네.